쉬운 상대가 났으면 좋을 텐데, 양꾼 무섭습니다. 이 10승까지 온 이제 11승 도전한 양꾼이라면요, 초반부터 굉장히 밀어붙일 가능성이 커요.
사냥을 시작하지.
예.
명예롭게 싸우리라.
당일 일단 제가 좋아하는 후공, 예, 초반부터 밀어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굉장한 어그로 덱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초반엔 괜찮게 잡혔네요.
반갑네. 반갑네, 여행자여. 반갑네.
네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단검 고개사라고 쓰여있고, 우린 단검 도발사라고 읽습니다. 그쵸? 단검 도발사. 자, 요거.
허튼 수작 마라.
야, 본체로. 여기 때리면 안 되고, 본체로. 에이씨.
야, 잡아봐.
일단 잡고요. 본체로 때려야지. <clears throat> 비밀이 좀 있겠네요, 비밀이. 아, 근데 아직은 처음에 잘 모릅니다. 예, 지금 뭐 한두 번 해가지고는 알 수 없어요. 비밀 쓸 가능성이 있어, 비밀.
돌격 준비 완료. 내 칼을 받아라. 이건 내 의무다.
비밀 있을 가능성이 높죠. 보통 검투 장궁이 있으면 비밀을 좀 많이 뽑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핸드에는 뭐 안 잡혔을 수도 있고요. 지금 일제사격, 4코에 일제사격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비밀이 있으면 검투사장궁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죠. 예, 이게 내구도가 1씩 증가하거든요. 비밀이 밝혀질 때마다 내구도 1이 증가해요. 그러니까 꾸준히 몇 번 더 줘서요. 몇 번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요거는 제 생각에는 폭덧, 일단은 폭덧 같긴 합니다. 폭덧 같긴 해요.
이건 내 의무다.
저격인가요? 빙덧도 아니고 폭덧도 아니고요. 둘 중에 하나예요. 뱀덧 아니면 빙결이 뱀덧 아니면 저격이에요. 예, 뱀덧 아니면 저격.
내 칼을 받아라.
근데 여기 신병을 소환하는 건 저격이 의미가 없습니다. 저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스인고 센진을 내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얘 내겠습니다. 저격이네요. 저격이네요. 근데 요거를 내가 내잖아요? 요걸 내면 아마 이제부터는 개풀을 조심해야 됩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개풀을. 개풀이 없길 바라는 게 좋은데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명령.
치사가 있긴 한 것 같은데 왠지.
태양샘을 정화해야
신사 쓸게요.
전장으로! 이건 내 의무다.
킬각이요? 몰라요, 그거는. 예, 저렇게 되면 모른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 닝거. <laughs> 저
지금 뭐 센진 안 돼도요. 그냥 신병에 약탈자를 내고 엎드려를 해도 됩니다. 예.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아이고. 이거 사네요. 예, 엎드린지 예상했죠. 지금 엎드린지 예상했습니다, 상대가. 그래서 안 때린 거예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힐 1 올리면 안 죽죠, 엎드려. 엎드려고 예상한 겁니다. 상대는 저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체력이 없기 때문에, 물론 힐이 있으면 뭐 힐 좀 올리면 되는데, 체력 올리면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잖아요.
좀 던져주세요.
또 앵는사으로는 킬각이죠. 이제 상대가 이제 잡을 거예요, 하수인을. 안 잡으면 자기가 위험하니까. 이렇게 풀. 하나는 엎드려 끝이고, 예, 엎드려 하나 죽을 거고,
엎드려.
얘는 이거 꼬라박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만약 지능검이 뜨면 끝은 나죠. 예, 지능검이 뜨면 끝은 납니다. 아, 아니구나. 코스트가 부족하나, 그죠? 예, 코스트가 부족하네요. 예, 본체를 그냥 때립니다, 이거. 본체 때려요.
반드시 승리하리라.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Job's done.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요. 예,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여기 부대장. 예, 때리고 아마 뭐 일자 사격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치명적인 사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상명령. 네. 일단 얘가 안 죽으면 끝났죠. 이제 끝났습니다. 그쵸? 네, 끝났습니다.
죽어라, 애송이.
국왕 폐하를 위해, 영예를 위해.
<laughs> 그냥.
네, 11승이 됐네요. 네, 벌써 점점 멋있어집니다.